네, 간만에 돌아왔습니다. 새벽 1시 7분이고요. 간만에 공개 영상 찍습니다. 한 일주 정도 됐죠? 네. 뭐 개인적으로 뭐 이런저런 일들을 좀 하느라 좀 바빴고요. 뭐 항상 핑계는 뭐 바빴다 뭐 이렇게 얘기 드렸는데 뭐 열심히 해보려고 하는 게 잘 안 되네요. <laughs> 네. 이 공개 영상 찍는 것도 참 어려운 일이구나 요즘 이렇게 느낍니다. 7월 1일이 됐고 이제 7월 2일이 이제 7월 하반기가 들어갑니다. 그래서 이제 1시 8분, 그래서 미 증시를 조금 확인하고 싶어서 지금 뭐 장중입니다. 미국은요. 그래서 1시 8분에 부랴부랴 공개 영상 하나 좀 찍어드리면 좀 좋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좀 드리고요. 뭐 개인적으로는 지수는 뭐 계속 얘기를 드리지만 뭐 결국 얘기를 드리는 건 본인이 어떻게 보느냐의 차이인 거예요. 그래서 개인적으로는 다우존스 여기서 횡보하다가 좀 떨어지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그렇게 좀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 오픈방에서도 계속 얘기 드렸지만 홍콩보안법 계속 얘기 드렸을 겁니다. 지금 그 여파로 여러 각 나라의 입장들 그런 것들이 나오는 거고, 근데 미국의 입장 그리고 이제 홍콩 특별 대우를 취소를 했죠. 그거에 나오는 것들에 대해서 뭐 반도체 종목은 하지 말고 방산주는 절대 건드리지 말고 뭐 이런 얘기들은 뭐 교육방에서 했을 거고, 이제 뭐 공개 영상에서도 좀 얘기 드려도 되니까. 그리고 그거에 반해서 이제 반대로 홍콩의, 이제 중국의 입장에서는 홍콩 보안법을 이제 이제 법안을 통과를 했죠. 그래가지고 이제 그거 이후로 그리고 한한령 해제함으로써 우리나라 장에서 화장품주들이 이제 들어오고 이제 나머지 중국에 관련된 종목들이 들어왔다라는 거. 그리고 오늘은 좀 재밌었던 건 교육방은 오늘 조비경농 계속 들고 있었고 아시아종묘 효성UNB 계속 손절 없이 들고 가라고 했던 거 오늘 드디어 매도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계속 한 두세 번 재매수 했었어요. 그래서 카페 영상에서 어떻게 했는지 왜 그런 얘기들을 했는지 좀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오늘은 뭐 짧게 얘기를 좀 드리자고 하면 뭐 이번 주 장은 지수 상관하지 않고 계속 이런 장이 될 겁니다. 여러분들 느끼시나요? 장이 별로 좋지 않죠? 뭐 교육방 분들은 뭐 제가 계속 얘기를 해서 한 달 동안 장이 좀 별로였다라고 얘기 들었을 거고 7월 달도 별로일 거다 이렇게 얘기를 들었을 거고 7월 이번 한 달도 장이 별로 좋지 않은 걸 생각하고 가셔야 된다. 그래서 분명 지금 예전에 기존에 했던 장보다는 앞으로 지금 오는 장들은 여러분들의 생각에 비해서 뭐 별로 좋지는 않을 거다. 뭐 이런 얘기를 좀 드렸을 겁니다. 네, 그래서 이번 주 장 마찬가지고, 그리고 이제 다음 주 7월 한 달간은 별로 좋지 않은 장을 좀 보시면서 좀 천천히 여러분들도 주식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그래서 이제 좀 얘기 드리고 싶었던 거 오늘 좀 짧게 얘기하겠습니다. 제가 좀 졸려가지고 지금 뭐 기승전 삼성전자, 네, 삼성전자가 지금 죽고 있기 때문에 조심하셔야 될 것 같고, 내일 만약에 우린 미증시가 오늘 좋다고 해도 내일 우리나라 장 좀 죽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합니다. 초반에는 이제 갭상승해서 좀 쫓아갔다가 나중에 오후장이 별로 좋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는데 오늘과 똑같지 않을까 뭐 그런 생각들을 하고, 또 주요 뉴스는 SK바이오팜 공모 이후로 이제 내일 들어오나요? 네, 그래서 이제 SK 시리즈가 좋다라는 거. 그래서 이제 뭐 한동안 우선주 SK들이 많이 갔죠. 그래서 우선주 흐름에서 작전주 흐름에서 지금 저번에 얘기 드렸던 삼성중공업 빠지고 현대건설 우 빠지고, 그 다음에 지금 SK 시리즈가 우선주 지금 대장주로 나오면서 지금 하고 있다라는 거. 바이오팜 맞물려 가지고, 그래서 이런 포인트들. 그래서 내일이 조금 이제 매도 준비하셔야 되는 날이지 않나 그런 생각을 드립니다. 그리고 이제 계속 좀 지켜봐야 되는 건 이제 한국 화장품이란 한국 화장품과 한국 화장품 제조, 이 친구들이 이제 얼마나 가져오는지 그런 포인트를 좀 지켜보셔야 되지 않나 싶어요. 이제 한한령 해제인데 반대 기사가 나왔을 겁니다. 중국 쪽에서 뭐 여행 상품을 뭐 우리는 뭐 하지 않았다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제가 본 것 같은데 언뜻 봤을 땐. 근데 그거 별로 중요한 기사가 아닙니다. 일단 장이 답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장이 답이고 장에서 돌아가는 종목들이 답입니다. 결국엔 시장은 일단 이 친구들을 올리기로 시작을 했고 지금은 이제 조정이 들어간 상태입니다. 그래서 조정하면 이제 어디서 이제 봐줘야 되냐. 이제 이게 이제 실력이에요. 본인들의 실력이고, 그리고 이제 한국 화장품하고 한국 화장품 제조, 코리아나 뭐 이런 친구들 왜 해야 되는지 요것도 이제 실력이겠죠. 그래서 이 친구들은 이제 앞으로 좀 더 보시는 게 좀 좋지 않나 싶고요. 한국 화장품 제조 지금 이 친구가 대장주로 나오는 겁니다. 화장품주들은. 그래서 이 친구 가면서 한국 화장품, 그 다음에 코리아나, 잇츠한불, 뭐 리더스 코스메틱 뭐 이런 것들이 이제 제이준 뭐 이런 것들이 따라갈 겁니다. 그래서 아모레 퍼시픽, 아모레 퍼시픽 우, 아모레 퍼시픽 G, 아모레 퍼시픽, 아모레 G죠, 아모레 G. 이런 것들이 이제 따라갈 텐데, 이제 화장품주들은 계속 이제 앞으로 좀 더 보시는 게 좋지 않나 싶어요. 제가 교육방에서도 조금 반성을 했던 게, 뭐 얘기를 드렸을 겁니다. 저는 이제 홍콩보안법을 관련해서 미국이란 나라가 좀 더 크고, 약간의 편협된 생각으로 미국에 이제 초점을 맞춰서 이제 증시나 이런 것들을 좀 많이 얘기를 드렸는데, 개미 투자자로서 이제 많이 얘기를 드렸는데, 장은 반사로 중국에 관련된 종목들도 이제 계속 가고 있었어요. 이런 것들을 좀 놓치긴 했어요. 제가 설명들을 못 드리고 이런 것들을 좀 놓치기도 했었습니다. 그래서 아, 이거는 조금 아쉬웠다라고 좀 얘기를 드렸고, 저도 아직 멀었습니다. 이렇게 공부하고 계속 하는데도 아직 멀었네요. 단 화장품주들은 이제 앞으로 계속 해야 되는 거니까 좀 더 보시는 거 좋지 않나, 보시는 게 좀 좋지 않나, 그런 얘기를 좀 드려요. 그러면 한국화장품 제조가 이제 내일 어떻게 이 친구가 오늘 이제 단기 물량 빼고 나서 이제 조정에 들어가는 건데 얼만큼 조정을 줄지 그런 포인트를 보셔야 돼요. 이제 4만 초반까지 내려올지 아니면 38,000원 정도까지 내려와서 이 친구가 이제 조정을 거기에서 주면서 한국화장품, 그 다음에 이제 한국화장품, 그리고 그 다음에 이제 잇츠한불, 그리고 코리아나 이런 친구들, 그리고 아모레퍼시픽, 아모레 G부터 이제 아모레퍼시픽. 지금 업종대장주는 아모레퍼시픽입니다. 이 친구는 뭐 장기적으로 나쁘진 않은데 좀 길게 들고 가셔야 될 거예요. 그래서 이런 친구들이 이번에 한한령 관련해서 얼마나 오르는지. 그리고 제가 예전에 노랑풍선 여행주에서 좀 얘기를 드렸을 겁니다. 이 친구 물량 빼지도 못했다고. 근데 이제는 이유가 돼요. 이해가 돼요. 제가. 이해가 된다라는 거. 아, 이래서 물량을 안 뺐구나. 왜 이게, 잠시만요. 왜 내 거래량이 없지? 왜 없어졌을까? 이제는 좀 이해가 되더라고요. 아, 이래서 그랬구나. 아, 이래서 한한령 이게 먼저 알고 있었구나. 그런 생각들이 좀 들더라고요. 그래서 저번에 얘기를 드렸던 노랑풍선 이 친구들도 좀 더 가져야 됩니다. 그럼 물량 나오지도 않았습니다, 지금. 그래서 좀 더 가져야 된다라는 거. 그럼 여행주에서는 원래는 업종대장주인 하나투어, 모두투어 이런 녀석들을 원래 봐줘야 되는 건데 지금은 장에서는 노랑풍선이 대장주로 나올 겁니다. 그래서 노랑풍선 먼저 신규주 관련해서 이제 보시는 게 좀 좋을 것 같고요. 기존에 있으셨던 분들은 좀 끌고 가보세요. 아마 수익 처리하고 나오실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얘기를 좀 드립니다. 그래서 이런 친구들, 그래서 중국 관련된 종목들, 그리고 제가 교육방에서는 요 친구를 조금 얘기를 드렸는데 호텔신라우 참 재밌어요. 이 친구. 이 친구는 계속 가져가 보세요. 길게 가져가 보시는 것도 아주 좋은 선택일 겁니다. 아마 생각외로 많이 올라갈 겁니다. 참 재밌었던 건 뭐냐면 기존에 일단 어느 정도의 이제 우선주장에서 이 친구 한번 올라왔다라는 거. 근데 이재용 구속 관련해서 약갭으로 나왔었고, 그리고 이제 결국엔 이부진 관련이니까요. 호텔신라 그리고 이제 제가 얘기 드렸던 거, 교육방에서 얘기 드렸던 건 결국엔 이재용이랑 이부진은 지분 싸움 한번 해야 된다, 뭐 이런 얘기를 예를 들어서 좀 드렸는데, 뭐 다른 얘기들도 있겠지만, 그래서 이제 호텔신라우는 앞으로 좀 길게 들고 가시면 아주 좋을 거다, 이렇게 얘기를 드렸는데, 교육방에서는 일단은 여기서부터 일단 이 정도 때부터 일단 들고 왔습니다. 그래서 이 친구들 이제 어제 수익 처리를 한번 하고 이제 다시 볼 겁니다. 그래서 다시 보고 좀 길게 가져가시는 방향도 아주 좋을 겁니다. 그래서 참 재밌었던 건 지금 얘기 드렸지만 이부진 관련해서 이제 약갭으로 왔다가 <laughs> 이번에는 한한령으로 다시 붙었어요. 이런 거 보면 참 주포들 참 대단하다고 싶어요. 결국 형아들이 시스템을 돌리고 형아들이 시스템을 관장하고 돌리고 하는 건데 이런 거 보면은 참 대단하다고 싶어요. 그래서 호텔신라우 같은 경우는 조금 길게 좀 가져가 보시는 게 좀 좋지 않나. 여러분 생각보다 훨씬 더 많이 갈 수 있지 않나. 이런 생각 좀 드립니다. 그래서 장이 생각외로 그렇게 막 좋은 장은 아닙니다. 테마만 가는 장이고요. 결국엔 테마들이 가는 장인데 여러 가지 이제 테마들이 가겠죠. 그래서 지금은 좀 얘기 드리고 싶었던 건 화장품주들을 계속 해줘야 된다라는 거. 그리고 카지노는 제가 비추하겠습니다. 게임주도 이제 비추하고요. 근데 이제 뭐 나머지 게임주들 중에서는 몇 개 종목이 물량을 치지 않은 것들이 있는데 이런 것들이 이제 순환으로 갈 건지 정도까지만 보는 거고요. 그게 하나가 이제 드래곤플라이 정도. 전에는 이제 플레이위드를 했기 때문에 드래곤플라이 정도, 요 정도. 그리고 넥슨지티는 지금 넷게임즈랑 같이 가고 있고, 넥슨지티 같은 경우는 지금 매각 관련 재료를 이제 가는 것 같아요. 장에서. 뭐 확실히 어떤 재료로 지금 나온지 한번 체크해 보세요. 제가 궁금하지 않아가지고 넥슨지티 지금 제외하고 이제 다른 것들을 했기 때문에 한번 그렇게 한번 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넥슨지티는 저도 이제 뭐 이거는 뭐 고수분들은 알아서 잡으실 거고, 그래서 드래곤플라이 정도까지만 일단 보시는 게 좀 좋지 않나 라고 생각 들고, 카지노는 제가 지금 비추합니다 지금. 그래서 이제 화장품, 여행, 딱 호텔, 호텔신라 우 정도까지만 좀 얘기를 이번엔 좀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자기 전에 짧게 10분 정도 하나 좀 영상 올리고 간만에 영상 올리고 자면 딱 좋겠다라고 싶어서 지금 공개 영상 찍어드립니다. 네, 오늘 좀 여기까지만 드릴게요. 그래서 여러분 잘 주무시고요. 내일장에서 또 한번 우리가 또 한번 또 보자고요.